네, 장마전선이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다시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연일 이 강한 자외선이 내리쬐고 있는데요.
여름철 자외선에 과다 노출되면 화상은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햇빛 알레르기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건강365에서 만나보시죠.
장마 뒤 연일 따갑게 내리쬐는 햇볕에 각별히 조심해야 할 것이 피부 질환입니다. 여름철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되면 알레르기 질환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햇빛에 노출된 이후 자외선이 면역세포를 자극해 발진, 두드러기, 물집 등의 증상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일광 두드러기의 경우 전신적으로 과도하게 태양광선에 노출되면 드물게는 쇼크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하면 스테로이드 크림이나 약물 등으로 치료해야 하며 긴 소매, 모자 등으로 가급적 사전에 햇빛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여름철 주로 사용하는 선크림 등 화장품에 의해서도 알레르기성 접촉 피부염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 환자는 2만 1,000여 명, 이 중 68%가 여름에 집중됐는데요. 한편 구릿빛 피부에 대한 과한 욕심이 화상을 부를 수 있습니다.
피서지에서 장시간 자외선에 노출되면 일광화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일광화상을 입으면 처음에 피부가 붉게 되고 부풀어 오르다가 심한 경우는 물집이 생길 수 있으며 피부가 벗겨지거나 색소 침착을 남길 수 있습니다. 선탠은 가급적 피하고 하더라도 30분 이상은 자제하는 것이 좋으며 물집이 생겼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폭염 속 자외선 노출 기간이 길어지면서 기미를 비롯한 색소 질환에 시달리는 분들도 많은데요. 여름철 강렬한 자외선에 망가진 피부는 이렇게 관리합니다.
기미는 단순한 멜라닌 세포의 증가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이나 진피층의 변성, 모세혈관 확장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기 때문에 치료가 까다롭습니다. 멜라닌 세포를 파괴하는 미백 레이저뿐만 아니라 진피층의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탄력 레이저나 모세혈관을 감소시킬 수 있는 혈관 레이저와 함께 비타민C 전기영동 치료나 먹는 기미약 등을 병행할 경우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외선에 노출되면 알레르기와 화상, 기미까지 생깁니다. 자외선 차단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기본인데요.
일상생활에서는 SPF 20 정도에 PA 2등급 정도면 충분하지만 야외 활동 시에는 SPF 30 이상 PA 3등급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자외선 차단에 효과적입니다. 외출 30분 전 검지 한 마디 정도의 양으로 두껍게 바르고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줘야 하며 흐리고 비가 오는 날도 꼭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프레이 제품보다는 로션이나 크림 형태의 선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자외선 차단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외선으로 인해 발생하는 피부암 환자가 최근 5년간 44%나 증가했습니다. 피부에 점이 갑자기 커진다거나 습진이 잘 낫지 않는다면 피부암 검사를 받아보라고 전문의들은 조언합니다. 건강365였습니다.